수분크림을 매일매일 바르는 것과 비슷한 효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피부과 원장 이우열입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는 로레알에서 나오는 라라는 성분을 핵심 성분으로 하고 있는 사 세대 필링 제품이고요. 민감하신 분들도 쉽게 받으실 수 있는 안전한 시술입니다. 라라필 성분들 중에서도 일 제, 이 제처럼 베이직, 라라필, 울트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처음에는 약하게 한번 들어가게 되고 다시 클렌징 이후에 좀 더 함량이 높은 성분들로 단계를 높여 나가면서 필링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. 순하다는 거, 하지만 강하다는 거. 사람들이 순하면 약하지 않나 라는 그 생각이 많으신데요. 필링을 제대로 시켜줄 수 있는, 또 속부터 강하게 채워줄 수 있는 필링 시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겨울에 많이 피부가 건조하고 환절기에 피부가 많이 트시는 분들, 화장이 뜨시는 분들, 이러신 분들이 라라필을 하시게 되면 이마가 광이 난다, 피부가 되게 촉촉해지고 맨들맨들해지는 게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일 회만 하더라도 즉각적으로 효과가 보이기는 하지만 피부도 우리 근육이랑 비슷하거든요. 근육도 우리가 헬스장에 가서 여러 번 운동을 하면서 점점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피부의 이런 시술들도 점점 더 많이 건강해질 수 있는 원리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라라필을 하게 되면 피부층이 되게 균질해지기 때문에 레이저랑 했었을 때는 색소를 더 레이저가 잘 인식을 할 수 있게 되고, 리프팅 시술을 하더라도 울퉁불퉁하지 않고 일정하게 당길 수 있도록 부과시킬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스킨 부스터들과 같이 병행을 했었을 때도 흡수율을 더 많이 높여주기 때문에 같은 양이 넣더라도 효과가 더 잘 나타날 수 있겠죠. 손이 매우 많이 타는 시술이고 경험에 의해서 시술 과정 자체가 퀄리티가 달라질 수 있는 시술입니다. 제조사와 저희가 되게 오랜 기간 테크닉적인 부분이라든지 경험적인 측면에서 연구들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같은 시술이라도 좀 더 좋은 효과 낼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삼십 분, 일주일, 이주일, 다섯 번에서 열 번 선크림이나 보습, 진정에 좀 신경을 써주세요. 네, 지금까지 라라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